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티비입니다. 오늘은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전설상자가 있는데요. 제가 전설상자 뜬 것도 지금 처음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와이파이 문제. 이 대일 돌리다가 한 번 이겼는데 전설이 나왔습니다. 전설 상자가 나왔습니다. 결국 오늘 이 금손 유튜티비 손을 빌려 전 무덤 아니 통나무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기 중에 뭐 스파키 인드 그런 애들도 진짜 갖고 싶은데 일단 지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저 안 볼게요. 투, 원, Let's go! 제발! 형, 오만 해줘. 오.
오, 사, 일, 영, 땡.
일, 영, 땡. 아, 얼법. 아, 좋습니다. 이 얼법. 어디서? 오, 천나무 얼법. 이제 여기도 얼법이 사라졌네요. 아, 얼법 말고 또 다른 사람 먹고 싶었는데. 아, 괜찮아요. 저는 이제 한번 얼법을 넣어서 전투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비를 빼고 전투. 아, 잠시만요. 아, 상자를 먼저. 어, 레벨 팔인 사람을 만났네요. 어, 얼법. 진짜 제가 얼법 빡쳤거든요. 제가 얼법이라 해도 뭐. 오, 젠장. 망했다. 어, 아니에요? 아니, 저도 아직 어, 할만해요. 얼음법사에 있었고 저는 한 개 깼어요, 일단. 진짜. 오, 죄송합니다, 여러분. 카트, 카트. 오, 상대 나갔나요? 아, 빡쳐갖고 나갔네요. 아, 죄송스러운데. 일단, 아, 나 삼법사 만들고 싶다. 에이오 먹고 싶다. 그럼 삼법사 아니겠습니까? 진짜. 레알로. 아, 제가 요즘 쓰는 덱은 제가 만든 그냥 족밥덱. 삼 프로 가져왔네요. 얼법이 굉장히 좋네요. 진짜 렐레. 오, 골드 상자.
고지성장 좋죠? 오늘은 진짜 짧은 영상이었는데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신다면 정말 좋겠고요. 다음에는 또 클래시 로얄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